에, 정말 이 주역이라는 것은 해석이 아주 쉬울 것 같으면서 어렵고 아주 코스믹한 그랜드한 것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너무 수수께끼 같은 얘기들이 많고, 그렇지만은 여기에 확실한 건 우리가 이거를 해석해낼 수 있는 근원적인 주축이라는 건 역시 그 천지 cosmology가 완전히 장착되어 있고 그것을 흐트리지 않으면서 항상 얘기해 나가고 있다. 아, 그래서 인모규모하고 백성 연흥이라. 사람과 처음에는 상의하고 그 다음에 한계에 다다르면 귀신과 상의하여 일을 도모하고 그것이 역이다. 그래서 백성은 역을 통해서 성인의 기능에 동참한다. 천지인 삼재의 합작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팔괘의 상고 이, 이런 얘기가 나온 거죠. 그래서 주역이라고 하는 거는 무슨 그 귀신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그 이 최수운 선생이 위대한 게 뭐냐면 여기서 말하는 귀신을 끄집어내서 이 사람한테 나타났을 때 넌 누구냐? 그러니까 너희들은 천지는 알고 귀신은 모르느냐? 귀신자가 곧 나다. 그걸 대화로 풀었다는 게 이, 이 주역을 천만 번 강의하는 것보다 이 주역이 하늘님이 돼서 인간에게 계시를 내리는 것으로 최수운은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최수운이라는 사람은 그야말로 천재라고 하면 이런 천재가 없고, 아, 나도 그냥 이거 강의만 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나도 최수운 같은 종교를 하나 만들어 볼까, 그러면 더 좀 대접받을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 또 최수운이 먼저 히트 쳤는데 뭐 이제 할 필요 있냐. 어. 요새 생각에는 그냥 빨리 갔으면 좋겠다, 빨리 되졌으면 좋겠다는 생각밖에 없어요. 근데 최수운이라는 사람은 하여튼 단군 이래 최대의 인물이에요. 단군 이래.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최수운에 대한 존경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최수운을 존경해도 그건 정말 일치의 오차가 없습니다. 그 오류가 없습니다. 오류가. 백성은 역을 통해서 성인의 기능에 동참한다. 이게 중요한 거죠. 인간이 곧 귀신이 되는 거고 성인이 곧 귀신이고, 이것이 이제 천지인 합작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인간 긍정의 유가 철학이다. 아, 이런 거죠. 그러니까 동학은 철저히 유학의, 유학의 에, 그 근원을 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난, 난낭비서를 쓴 최치원도 주요, 유가에 대한 이해가 최수운만큼 되질 못했어요. 왜? 그거는 당나라에서 그 과거 높은 점수를 받을 만큼 뭐 그리고 거기서 관리로 살 만큼 대단한 학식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지만은 이 천지인에 대한 생각이 수운만큼은 안 됩니다. 역시 그 육두품이라는, 육두품이라는 그 계급성에 갇혀 있기 때문에 사유도 역시 갇혀 있었다는, 어, 그렇게 보거든요. 어, 그래서 고려에도 그것이 사실은 쭉 연결이 돼서 고려에서 제일 중, 큰 문제가 뭐예요? 결국은 지방 호족들의 문제인데 이게 전부 두품에 의해서 결정되었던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고려는 어마어마한 제국인데 고려의 청자라든가 뭐 이 당간지주를 보던 이 대장경의 그 위용을 볼 적에 이 고려가 얼마나 대단한 나라였는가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고려의 문제도 내내 이 호족들과 이 왕권의 갈등에서 항상 결국은 호족을 통제할 수 있는 왕권의 그 강력함이 확보되지 않았다. 아, 그리고 이것이 오늘날까지도 우리가 지금 그런 거예요. 지금 별의별 거지 같은 호족들이 다 그냥 정당 만들고 지랄하면서, 어? 근데 그놈들을 누를 수 있는 힘을 못 갖는 거예요, 지금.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그러니까는 이게 역사를, 과, 과거 역사를 보, 보면서도 오늘날 역사하고 이게 다 똑같아요. 다 보면은 뻔할 뻔짜에 그 다 같은 틀을 가지고 문제의식이 돌고 도는 거예요. 어, 언어만 바뀌는 거지. 예, 어, 언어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음, 조심하셔가지고 좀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되지 않냐. 그래서 팔괘는, 팔괘는 뭐죠? 이, 이 옛날에 원래 팔괘라는 거는 그냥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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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여섯 자리, 에, 그리고 요, 여기다 이제 음양을 섞어, 섞어버리는 거고, 이런, 이것만 있어, 이거, 이것만 있고, 이 괘명도 사실은 벌써 이 괘를 이름을 주어, 주, 주어서 육십사 개는 이거는 완전히 하나의 수학적인 그야말로 순수한 심볼이잖아요. 여기는 언어가 개입될 필요가 없어요. 언어가 개입되지 않아도 육십사 개는 나오니까. 그런데 벌써 괘명을 하고 괘사를 만들고 더 나아가서는 각 효마다 위, 위도 만들고 뭐 응인이 뭐, 뭐 여러 그 효, 그러면 이것 자체로 효사를 만들었잖아요. 효사를 만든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부차적인 거다는 거죠. 제일 이 괘명부터 괘사부터 효사에 이르는 게 이게 상당히 이거는 보통 시간이 많이 걸렸을 것이다. 아, 이게 이것만 해도 천, 몇천 년이 걸렸을지도 모르는 거고. 그런데 여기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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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괘, 이, 이걸 쓴 사람들은 팔괘는 상으로서 순수한 심볼로서 인간에게 말하는 것이다. 아주 주역을 정확하게 이 사람들이 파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효단이 정언이라고 했잖아요. 이건 순수한 심볼로 말하는 건데, 효단이라는 건 뭐야? 이건 괘사예요. 괘, 괘 전체를 말로 한 게 있잖아요. 어? 어, 대제라 뭐 이러고 나가는 그 단전, 단전의 언어가 있고, 효는 효사가 있어. 이건 순수한 심볼인데, 효단이라는 것은 정으로서 말한다는 거야. 결국은 이 정이라는 말이, 정이라는 말이 아주 이 동양인들에게는 묘한 말이에요. 저, 정이라는 게 우리가 보통 지금도 쓰고 있잖아요. 보통 감정 그러면 이게 sentiment 아니라 sentimental한 거 sentiment잖아요. 이게. 응? 희로애락의 그런, 그런 거지만은 인간이 살아나간다는 거는 사실은 정의 문제. 결국은 뭐 남녀 문제라는 것도 다 정이고, 이 정감, 이 가, 가, 우리가 함께를 가지고 했지만은 이 주역에서는 정 그러면은 이 정이라는 거는 sentiment도 되지만 이게 하나의 그 real, real한, 리얼리티라는 말도 쓴다니까. 그리고 정황 그런 뭐야 이게? 이 하나의 real situation이잖아, 시츄에이션. 군대 용어로도 적정을 살피고 와라. 적구병을 보내가지고 그 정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고 와라. 그러니까 효단이라는 거는 정으로 말한다는 거는 인간의 당면한 어떤 리얼 시츄에이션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다. 그게 효단이다 이거야. 그런데 왜 그러냐? 그것은 강유가 잡거한다. 아, 요 말이 강유가, 그러니까 항상 강과 유가, 이게 건곤이 이게 남자 여자 이런 문제가 아니고 이게 우주론적인 하나의 항상 강유가 잡거한다. 나도 보면은 내 존재 안에 항상 강한 나와 또 유순한 나가 항상 잡거하고 살고 있거든. 강하게만 살 수도 없는 거고, 약하게만 살 수도 없는 거고, 유순하게만 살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모든 게 강유가 잡거한다. 강유가 잡거하기 때문에 기륭이 꼭 있게 된다. 기륭이 드러나게 된다. 강유가 잡거하기 때문에 기륭이 거기에 드러나게 되는 것이다. 이게 위대한 겁니다. 이게 위대한 역입니다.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